결국 올 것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9만 달러를 지키던 최후의 보루가 처참하게 무너졌거든요. 시장은 지금 이 현상을 그린란드 쇼크라 부르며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비명이 터져나오고 있죠. 단순한 조정인 줄 알았던 하락세가 왜 갑자기 폭주하게 된 걸까요? 그 내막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가장 먼저 포착된 건 고래들의 움직임입니다. 수조 원대 자금이 한꺼번에 거래소로 이동했거든요. 공포 탐욕 지수는 순식간에 극도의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패닉 셀을 이어가고 있죠. 이번 폭락의 핵심 키워드인 그린란드 쇼크. 이것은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자산 시장을 얼려버린 겁니다. 전 세계 유동성이 갑자기 묶여버리면서 위험 자산인 비트코인이 가장 먼저 타격을 입은 건데요. 특히 선물 시장의 롱포지션 청산 규모가 역대급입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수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 지지선인 8만 달러마저 위태로운 상황이거든요. 전문가들은 이번 쇼크가 장기적인 crypto winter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을 포함한 기관 투자자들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매수 버튼 대신 매도를 누르고 있죠. ETF 시장에서의 자금 유출은 시장의 신뢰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든든한 지원군이 사라진 셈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뜯어보면 더 가관입니다. 장기 보유자들조차 물량을 던지기 시작했으니까요.
차트 분석가들은 데드 크로스 발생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이는 기술적으로 매우 위험한 신호거든요. 그린랜드 쇼크의 여파로 채굴자들의 항복, 즉 miner capitulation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채굴 단가가 시세보다 높아지면 시장에는 더 큰 하락 압력이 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번 하락이 과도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공포에 사라는 격언 때문이죠. 과연 지금이 바닥일까요? 아니면 지옥으로 가는 급행열차의 중간역에 불과할까요? RSI 지표는 이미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법한 자리이긴 합니다. 하지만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한 하락이라 반등의 힘이 약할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8만 5천 달러 선을 회복하느냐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답이 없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무지성 홀딩만 고집하고 계신 건 아니겠죠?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봐야 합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순간 여러분의 잔고는 녹아내릴 겁니다. 지금 바로 하단 고정 댓글의 실시간 대응방에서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 구독은 필수입니다.